자, 다음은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종합전형 탐구형 인재 알아보겠습니다. 전형 요소는 1단계에서 서류 100%, 생기부 100%로 3.5에서 5배수 선발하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고요. 서류평가 방법의 경우엔 지원자의 탐구 능력, 전공 분야의 학업 잠재력, 학교생활 충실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라고만 공개했고요. 융합형 인재와 마찬가지로 시행계획에선 똑같이 공개한 후에 실제로 3개년 내내 학업 역량 40%, 진로 역량 50%, 공동체 역량 10%로 평가했기 때문에 그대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꼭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탐구형 인재에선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냐? 융합형 인재와의 차이점을 체크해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면접 유무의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서류 평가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융합형 인재 전형은 학업 50, 진로 30, 공동체 20을, 탐구형의 경우에는 학업 40, 진로 50, 공동체 10%로 반영을 했습니다. 따라서 27학년도가 26, 25, 24와 동일하게 서류평가 방법을 채택할 경우 전공계열 교과 이수, 전공 진로 관련 양질의 탐구활동 기회가 많은 특목 자사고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고 합격 비율이 47.8%로 융합형 인재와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다만 일반고를 뽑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내가 융합형 인재 전형을 내기에는 내신이 조금 부족한데 공동교육과정이나 온라인 수업으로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했거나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많아 50%를 반영하는 진로 역량의 강점이 있는 일부 학생들에겐 탐구형 인재 전형이 기회 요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고 학생들도 탐구형 인재 전형을 무조건 배제하기보단 진로 역량의 강점이 있다면 이를 강화해서 전략적 카드로 고려해보는 것도 좋겠죠.